눈물의 순종, 가장 아픈 결단 후에 하나님이 주신 뜻밖의 선물은 무엇이었을까? 눈물로 순종했던 그 순간, 하나님은 상상도 못한 선물을 준비하고 계셨습니다. 가장 아픈 결단 앞에 서본 적 있으신가요? 하나님이 원하신 길이라는 건 알았지만 그 길을 선택하기 위해 너무 많은 걸 내려놔야 했던 순간, 그때 가슴이 미어지도록 조용히 흐르던 눈물 속에 우리는 아무도 모르게 속삭였습니다. 하나님, 너무 두렵지만 그래도 순종하겠습니다. 지금 구독 and 좋아요, 알림 눌러주시고 끝까지 함께 보며 마지막 기도까지 함께 해주세요. 눈물로 순종의 문을 열고 나아간 그 자리에는 믿기 어려운 하나님의 위로와 축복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시편 126편 5절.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처음엔 아무것도 변하지 않는 것 같았죠. 순종했는데 오히려 더 힘들어지고 마음은 텅 비어버린 것 같고, 하나님, 이 길이 맞는 건가요? 수없이 묻게 됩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 당신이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은 조금씩, 아주 조금씩 그 뿌려진 눈물의 씨앗을 틔우고 계셨습니다. 요한복음 16장 20절. 너희는 곡하고 애통하겠으나 너희 근심이 도리어 기쁨이 되리라. 그리고 마침내 그 눈물의 순종이 맺은 뜻밖의 열매를 보게 될 때가 옵니다. 우리가 상상도 못했던 방식으로 하나님은 그 모든 눈물을 기억하시고 가장 놀라운 모양으로 보상해 주십니다. 이제 우리 함께 기도해 볼까요? 소리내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조용히 마음으로 따라와 주세요. 사랑하는 하나님, 저의 부족하고 두려운 마음에도 순종할 수 있는 용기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흘린 눈물들을 기억하시고 그 순종의 길 위에 주님의 뜻과 위로를 가득 부어주세요. 언제나 저를 붙잡아 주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댓글에 아멘 남겨주시고 우리 함께 믿음의 여정을 걸어가요.